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느님, 땅의 하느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히브리 원문은 하아랏 우알라이, 하사마임 알라이, 후이로 되어 있는데요. 직역하면 땅의 여신과 하늘의 여신 그로 삼위일체 되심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말하는 성부, 성자, 성령과는 다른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와 같이 태초에 알라힘이 나타나시니 땅과 하늘이라 말씀하신 것과 같이 물과 함께 땅과 하늘로 말씀하시니 에덴 동산으로는 생명나무와 악과 선을 알게 하시는 세 그루의 나무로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신 세 사람으로 야곱의 세 나뭇가지로 요한복음의 세 개의 십자가로 아들이신 여호와의 삼위일체 되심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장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3년 된 암소와 암염소는 알라힘이니 그 말씀을 쪼개면 알라히와 알라이가 될 것이요 3년 된 수장은 여호와이니 그 말씀을 쪼개면 후히가 되는 것입니다. 후는 그의 남성형이며 히는 그의 여성형으로 생명나무를 직역하면 두 생명의 나무이니 수컷에게나 암컷에게나 동일하신 하느님의 생명이 주어질 것이며 알라힘에게서 나오는 알라히, 곧 아브라함의 알라히, 이삭의 알라히, 이스라엘의 알라히와 같이 또 다른 보혜사와 연합하여 수컷은 남자로 암컷은 여자로 참사람이 되었습니다.